회피, 회피, 회피. 그만 때려줘, 그만 때려줘, 그만, 그만. 와, 친구들 번갈아가면서 오셨네. 안녕하세요. 새벽에 마퓨파 진행하고 있는 TK입니다. 작품 방송하면서 이제 숙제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너무 늦지 않게 끝내려고 월보 레전더리 얼베 쉐렌 5층까지 딱 그렇게만. 아, 이거 조금 많이 비벼야 되는데. 친구가 정말 위험합니다. 지금 출혈 데미지 들어오죠? 죽었어. 심장에 좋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시도. 쉐렌 4층 1tier 고스트라이더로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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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라, 친구야. 그만 때려라. <laughs> 네, 가드 브레이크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친구, 특장 없죠? 이소, 어? 하나 박아놨네? 웬일이지? <laughs> 퇴근하기. 네, 스킬자 하나도 안 나왔죠? 장비 하나만 딱 주는 친구예요. 요런 걸로도 4층 따위는 깰 수 있다. 3차 시기, 4차 시기인가요?
A few moments later.
말씀하시는 순간 지금 반피 이상을 남겨놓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쿨타임 관리도 아주 완벽합니다. 남은 시간 30초. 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상대방 체력도 반피가 남았고요. 20초. 얘는 쉬워요. 얘는 쉬워요. 얘는 쉬워요. 12초. 가져와. 가져와. 7초. 가져와. 5초. 아샤! 2초! 잠깐만! 잠깐만! 너 어디 가니? 아! 잠깐만요. 아니, 지금 이 기분을 담은 노래로 잠깐만 바꾸고 가겠어요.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아, 시작도 안 했는데 때리기 있기 없기. <laughs> 자, 스트리머는 이런 거를 극복을 한다. 네, 지금 음악 고른다고 반피 나간 상태로 시작하죠. 그냥 <laughs> 죽으세요. <laughs> 깰 건데요. 깰 건데요. 컨트롤로 깰 건데요. 님 발가락은 안전하신가요? 깰 겁니다. 굴짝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다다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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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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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때 본 실력 나오는 거죠? 가자, 본 실력 나오는 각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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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옆에서 때리고 가려고 친구가 스라도 비겁하구만. 그만 때려라. <laughs> 씨. 이제, 자, 쫄병들 앞에 세워놓고 뒤에서 이렇게 요리조리 이렇게 막 짤짤이 놓고 가네, 이 친구. 까먹었다. 그만, 그만, 그만. Oh my god. 10번째 시도 전에는 깹시다. 와, 이 마의 4층을 지금 못 넘고 있다는 거? 싫어? 자, 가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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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리시게. 그만, 그만 때리시게. 아하, 아하. 점점 과몰입 되는데? 오, 내라네. 회피, 회피, 회피. 그만 때려줘, 그만 때려줘. 그만, 그만. 와, 친구들 번갈아가면서. <laughs> 너무 치사한 거 아니에요? 가모라랑 드렉스랑 한 명씩 때리던데, 번갈아 가면서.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가모라 혼자 좀 덜 맞으려고 뒤로 빠지는 거 보소. 어? 혼자 이렇게, 와, 딜 걸고, 딜교환 무엇? 와, 출혈. 진짜 무섭다. 한 틱당 막 1000씩 까지는데? <laughs> 웃긴 건, 이게 지난주에 이걸로 깼다는 거. 그게 더 빡치게 하는데, 지난주에 내가 어떻게 깬 거지? 내가 뭘 어떻게 했길래 깨는 걸 못 깨고 있는 거지? 데이터. 와, 와. 이제 거의 웨이브 1단계는 반피 이상으로 안전하게 클리어하고 있는 모습. 아, 그만 때려라. 아, 출혈 맞았어요. 출혈 맞았어요. 아하. 아, 심장이 안 좋아요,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가지고 틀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미 없이 살 수도 있어. 꿈만 꾸며 살 수도 있어.
쉐렌 5층의 꿈은 이루어진다.
나를 지워가면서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불편? 아, 제가 또 시청자를 불편하게 해드렸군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클리어 깔끔하게 하고 자러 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 아직 웃고 있습니다. 제 미소 잊지 않았어요. 가자. 하. 네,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네, 컨트롤이 0.7% 정도 효율이 상승하죠. 자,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노래방에서 맨날 부르고 싶은데 없어서 못 부른다는 그 노래 지금 같이 듣고 계십니다. <laughs> 이게 밑밥 간 거예요. 실패했을 때, 네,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호언장담했는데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네, 밑밥 깔은 거예요. 0.7%밖에 안 됐다고. 빛나는 나의 너클볼. 네, 따라 부르면 1%까지 올라갑니다. 1% 향상까지 올라갑니다. 이곳에 내가 서 바운스까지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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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버려. 가자, 가자, 그만 때려라, 그만 때려라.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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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1분 남았어요, 이제. 남은 시간은 1분. 맞다. 느낌 왔다. 자, 좋다, 좋다, 좋다. 아주 좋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40초 남았고요. 얘 어딨어, 얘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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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서 기절을, 어디서 기절을, 어디서 기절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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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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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애창곡은 과학이다. 애창곡은 과학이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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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 이거 <laughs> 점령전 1등 했을 때보다 솔직히 이만큼 좋았다. 좋았다. 이 영광은 우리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톡방에 들어와 계신 숙디님께 돌립니다. 숙디님께 돌립니다. 왜 모독이냐고요? 왜냐면 제가 숙디님이라고 부르는 분이 모독을 올려놨거든요. <laughs> 잠깐만. 저 일부러 드렉스 해놓은 건가요? 나 괴롭혔던 그 드렉스? 그 드렉스? 아, 그러니까 그 로비 레예즈 캐릭터가 너무 구린 거야. <laughs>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쉬, 아, 원턴클.